안녕하세요. 두궁이입니다. 수지맞은우리의 팔십육 회에서는 갈등이 더욱 깊어지는 모습과 장윤자의 새로운 음모가 펼쳐질 것 같은데요. 그러면 같이 신나는 궁예를 시작해 보실까요? 채우리와 진수지의 대화. 진수지와 채우리는 진심을 털어놓은 후에도 어색한 분위기 속에 있었습니다. 채우리는 여전히 진수지를 밀어내려 하지만 진수지는 포기하지 않고 다가섭니다. 채우리는 진수지에게 남매로 돌아갈 수 없다고 말하고 진수지는 이러한 감정을 숨길 수 없다고 답합니다. 장윤자의 새로운 음모. 한편 장윤자는 진수지와 최선영의 관계를 깨뜨리기 위해 새로운 음모를 꾸밉니다. 장윤자는 진장수와의 대화를 통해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진수지와 최선영의 관계를 깨뜨릴 방법을 찾습니다. 장윤자는 약점을 찾아내어 두 사람을 갈라놓으려 합니다. 강정순의 걱정. 강정순은 진수지와 채우리의 갈등을 보고 마음이 아픕니다. 그녀는 최선영에게 이 상황을 해결할 방법을 찾아보자고 제안합니다. 강정순은 이대로 두고 볼 수 없다고 말하고 최선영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답합니다. 진수지의 결심. 진수지는 자신이 직접 문제를 해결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녀는 채우리를 찾아가 다시 한번 솔직하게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진수지는 채우리에게 솔직하게 이야기하자고 말하고 채우리도 가족이라는 이유로 갈등하고 있음을 인정합니다. 진태의 등장. 한편 진태는 우연히 우리와 현우의 블록 장난감을 보게 되어 마당집으로 향합니다. 진태는 현우의 방을 보게 된 후 불길한 예감을 느끼고 악몽에 시달리기 시작합니다. 그는 이 사건이 단순한 일이 아님을 직감하고 진실을 파헤치려 합니다. 수지의 애틋한 마음. 진수지는 참으려고 해도 참기 힘든 우리에 대한 애틋한 마음 때문에 곤란을 겪습니다. 그녀는 채우리와의 관계를 정리하려 하지만 마음이 쉽게 정리되지 않아 힘들어합니다. 진수지는 채우리와의 감정과 새로운 가족 사이에서 혼란스러워합니다. 둘이의 첫인사. 한편 둘이는 도영의 집에 첫인사를 드리러 갑니다. 둘이는 긴장된 마음으로 도영의 가족과 만나게 되고 두 사람의 관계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둘이는 도영의 가족과의 만남을 통해 자신의 감정과 앞으로의 방향을 더욱 확고히 다짐합니다. 장윤자의 계획 실행. 장윤자는 진수지와 채우리의 갈등을 이용해 계획을 실행합니다. 그녀는 두 사람 사이에 오해를 심어주기 위해 여러 가지 음모를 꾸밉니다. 장윤자는 이제 시작이라며 두 사람을 갈라놓을 방법을 실행합니다. 충격적인 발견. 진수지와 채우리는 장윤자의 음모를 눈치채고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합니다. 두 사람은 다시 힘을 합쳐 장윤자의 계획을 막으려 합니다. 진수지와 채우리는 장윤자의 계획을 막기 위해 함께 이겨내기로 결심합니다. 오늘의 궁예는 여기까지입니다. 궁예가 재미있으셨다면 조태꾸알 부탁드립니다. 그럼 두궁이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빠이.